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이 계속 꼬여갑니다. 광주시와 국방부가 군공항 이전 사업을 설명하는 자료를 만들어 전남 시군에 배포했는데요. 후보지로 거론되는 지자체들이 이 자료를 읽어보지도 않고 반송했습니다.
광주 전남 통합 논의가 막 시작된 시점에 괜한 벌집만 건드린 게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계상 기자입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국방부와 광주시가 공동으로 제작한 설명 자료입니다. 새롭게 건설될 군공항은 현재 광주공항보다 일 점 사 배가량 넓고 소음 완충 지역까지 설치해서 두 배 가까운 면적을 확보하도록 돼 있습니다. 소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쪽으로 활주로 방향을 설계하고 피해 보상도 정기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군공항 이전 지역에 대한 지원 사업비 규모는 최소 사천오백팔억 원으로 대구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높게 책정됐습니다. 국방부와 광주시는 군공항에 대한 균형 잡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관련 설명 자료를 전남시군에 일괄 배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군공항 이전 사업에 대한 부정적 측면만을 집중적으로 홍보하고 있어서 이 국가 사업에 대한 객관적이고 균형 잡힌 어떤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설명 자료에는 구체적인 지명 없이 후보지 세 곳이 언급됐지만 유력 후보지로 관측됐던 무안과 해남, 고흥 등 세 개 지자체는 설명 자료가 담긴 상자를 발송처인 국방부로 반송 처리했습니다. 특히 무안군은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과 관련해서 어떠한 협의도 할 의사가 없다는 내용의 공문서를 함께 동봉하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조건이, 조건이 안 맞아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조건하고 상관없이 저희는 반대를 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 읽어볼 가치도 없다고 생각해서 바로 반송 처리했습니다.
광주 전남 행정통합 논의를 위한 광주시장과 전남지사의 만남이 예정된 가운데 민감한 시기에 가장 첨예한 사안인 군공항 이전 사업의 설명 자료를 배포했다는 점과 일방적으로 택배를 발송했다는 점이 전남 지자체의 반발을 오히려 키웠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이런 가운데 광주시의회와 전라남도의회 후반기 의장단이 오늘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광주시가 제안한 행정통합에 대해 도의회 의장단의 가시돋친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김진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용집 광주시 의장 등 광주시의회 의장단 다섯 명이 전남도의회를 찾았습니다. 후반기 원구성 이후 첫 상견례로 분위기는 화기애애했습니다.
첫 인사말부터 김용집 광주시 의장은 시도 행정통합을 간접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하나인데 행정구역이 나눠지다 보니까 좀 요새 조금 마음의 거리가 멀어진 것 같아서.
시도 행정통합과 군공항, 민간공항 이전 문제, 이 차 공공기관 이전 등 현안에 의회도 관심을 갖고 상생하자는 데는 의견을 모은 양시도의회. 광주시가 먼저 제안했던 시도 행정통합 등 민감한 현안 앞에 의원들은 말을 아꼈습니다.
우리 정치인들이 한번 툭 뱉은 말이 또 지역에서는 갈등을 조장할 수도 있고 또 여러 문제가 이렇게 야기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도 행정통합과 관련해 김한종 의장은 시도 통합은 광주시만의 일이 아니라며 당사자인 전남과 논의하고 발맞춰 가야 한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제 독단적으로 자꾸 이렇게 발표를 하면은 우리 도민을 좀 무시하는 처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그래서.
회동에 앞서 광주시의회는 상생 의지를 담은 발표문을 함께 내자고 제안했지만 전남도의회가 시기상조라고 거부했고 다음 달 이 차 회동을 약속하는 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광주의 한 청년 기업이 중견기업과 상표권 문제로 소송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십 년 가까이 사용하던 아이밀이라는 상표를 어느 날 갑자기 중견식품회사가 쓰기 시작한 건데요. 수차례 소송에서 이겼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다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이밀이라는 상표를 쓰고 있는 두 제품. 언뜻 보기에는 같은 회사 제품 같지만 실제로는 각각 다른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한쪽은 지역의 청년기업이 이천십일 년부터 쓰고 있는 상표이고 다른 한쪽은 중견기업인 일동 후디스가 이천십팔 년부터 사용하는 상표입니다. 어떻게 서로 다른 회사에서 같은 상표로 상품을 만들 수 있을까? 발단은 일동 후디스 측이 기존에 써오던 아기밀이라는 제품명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면서 시작됐습니다. 이 년 전 식약처가 유아를 연상시키는 아기 등의 단어를 일반 음식 제품에 쓰지 못하게 하면서 일동 후디스가 아기밀을 대신할 상표로 아이밀을 만들어 쓴 겁니다. 청년기업은 이때부터 피해가 시작됐다고 말합니다. 중견기업 상품의 모조품이라는 오해를 받게 돼 매출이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참다 못해 세 건의 상표권 무효 심판을 청구해 승소했고 일동 후디스 측이 청구한 무효 심판에서도 모두 이겼는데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일동 후디스 측이 모두 항소하면서 심판이 길어지는 사이 소송 비용만 불어나고 있습니다.
브랜드에 혼돈이 온다는 건 저희가 그동안 쌓아왔던 브랜드 이미지 타격이라든지 추후의 발전 가능성에 큰 악영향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많은 수많은 소송 때문에 저희가 뭐 심적으로.
이 같은 문제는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국정감사에서도 제기됐습니다.
다음 이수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갑석 의원은 중소기업의 지식재산권에 대한 보호장치는 미흡하고 손해배상액은 턱없이 적기 때문에 잘못된 관행이 개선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동 후디스 측은 광주 엠비씨와의 통화에서 특허청의 정식 절차를 밟아 등록된 상표를 사용해 온 것이고 오히려 아이밀 측이 먼저 저명 상표인 후디스 아기밀을 모방해 이득을 취하려고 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다현입니다.
요즘 이맘때는 밤낮의 기온차가 큰 시기죠. 일교차가 많게는 십 도 넘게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옷 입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일교차가 클수록 더 선명한 단풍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이유가 숨어 있는지 이다솔 기상캐스터가 알려드립니다.
찬 이슬이 맺히기 시작한다는 할로윈 오늘 출근길 날씨는 쌀쌀했지만 낮 동안에는 따스한 가을볕이 퍼지며 포근한 날씨를 보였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화창하니 너무 좋아.
아침에는 좀 날씨가 약간 그 옷을 더 하나 입을 정도로 좀 추운 걸 느꼈는데 이렇게 또 낮에 또 편안하게 이렇게 풀어져 가지고 좀 이렇게 행복합니다.
오늘 광주에서는 십 도가량의 일교차를 보였고 한글날인 내일은 아침 기온이 더 낮아지며 기온 변화가 더 크겠습니다. 토요일부터는 아침 기온이 다시 오르지만 일교차는 여전히 십 도가량으로 지속되겠습니다. 가을은 단풍의 계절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일교차 큰 날씨가 오래 지속되면 단풍은 더 곱게 물듭니다. 나뭇잎에 있는 여러 색소들 중 붉은색과 노란색을 내는 색소는 일교차가 클수록 합성 반응이 더 활발해지는 반면 다른 색소들은 파괴되고 분해되면서 더 고운 빛깔의 단풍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곱게 물든 단풍은 언제 만나볼 수 있을까요? 단풍이 산 전체의 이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면 첫 단풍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올해 구월과 시월은 평년보다 기온이 높아 첫 단풍은 평년보다 하루 이틀 더 늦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민간기상업체인 케이웨더의 예측 자료에 따르면 지리산은 이번 주 토요일, 내장산은 다음 주 일요일, 무등산은 시월 이십이일경에 첫 단풍이 나타나겠습니다. 단풍의 절정은 첫 단풍이 나타난 지 이 주 뒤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글날인 내일부터 주말 동안 내륙을 중심으로는 무난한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일본 동쪽 해상으로 지나가는 제십사 호 태풍 찬홈의 영향으로 여수와 고흥, 완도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모레까지 초속 십에서 이십 미터의 강풍이 불겠습니다. MBC 뉴스 이다솔입니다.
의사들의 수도권 쏠림 현상이 매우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원이 의원이 최근 사 년간 새로 개업한 의사 만 명의 활동 지역을 분석한 결과 서울 이십칠 점 사 퍼센트, 경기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인천 칠 점 육 퍼센트 등 대부분 수도권에 집중됐고 전남은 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김원이 의원은 의료차별 극복을 위해 의대 신설과 지역의사제 도입 등 공공의료 정책을 예정대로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배우자 명의 업체로 구청 수의 계약을 따낸 광주 북구의원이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광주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피의자로 전환된 백순선 광주 북구의원을 어제 소환해 구청 수의 계약을 따낸 과정 등 관련 내용에 대해 조사했습니다. 백 의원은 겸직 제한 규정을 위반한 건 사실이지만 외압이나 청탁은 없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백 의원 외에도 시민단체가 진정을 넣은 기초의원 여섯 명에 대해 수사를 확대할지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고 김태한 군 사망과 관련해 해당 학교장이 책임을 통감한다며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에 따르면 영광의 모 중학교 교장 쉰두 살 A씨가 이번 사태가 초래되기까지 교육자로서 책임을 통감한다며 최근 학교법인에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A 교장은 학교 기숙사에서 성추행을 당한 뒤 돌연 사망한 고 김태한 군 사건과 관련해 정직 삼 개월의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지스트의 안창욱 교수팀이 개발한 에이아이 작곡가의 곡으로 신인 가수가 데뷔했습니다. 소녀시대 태연의 동생으로도 알려진 신인 가수 하연은 안 교수팀이 개발한 에이아이 작곡가 이봄이 만든 노래로 데뷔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안 교수는 기존 가수들이 인공지능과 협업해 음원을 발매한 경우는 있었지만 에이아이가 만든 곡으로 가수가 정식 데뷔한 것은 세계 최초라고 설명했습니다. 무안국제공항에서 마약 탐지견으로 활약해온 새로미가 현역에서 은퇴했습니다. 광주 본부세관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육 년 오 개월 동안 무안과 군산 등지에서 마약 탐지견 역할을 해온 새로미의 은퇴식을 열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환갑에 가까운 새로미는 은퇴식을 끝으로 최종 역할을 수행했고 관세청 탐지견 훈련센터에서 여생을 보내거나 일반인에게 분양될 예정입니다.
방과 후 강사들이 코로나십구 여파로 수업이 없어지면서 생계가 위협받고 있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전국 방과 후 강사노조 광주지부는 전국적으로 강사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의 소득이 없어지는 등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생계가 벼랑 끝에 놓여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정부의 지원금과 대체 일자리 정책은 임시방편이라며 수업을 재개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목표를 향한 호흡, 한계를 넘어선 호흡으로 정점에 서다.
Top of the game. The new Volvo S ninety.
목이 아픈 비에게 지금 필요한 건?
팬텀 메디컬.
팬텀 메디컬은 근육통을 완화시키고 목 추간판 탈출증, 퇴행성 협착증 치료 목적을 위해 견인합니다. 바디프렌드의 팬텀 메디컬.
요리가 오래 걸릴 땐 경력이 부족해서라고 생각했다. 레시피대로 해도 맛이 없을 땐 실력이 부족해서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나에게 부족한 건 초고화력이었다.
디오스 인덕션은 초고화력이니까 요리를 더